2차 방정식에 문제가 나오는 형태가 매우 다양한데 몇 가지만 대표적으로 정리를 해주면, 일단 근이 주어질 때 그 근을 x 대신 대입할 수가 있어. 예를 들어서 이런 2차 방정식의 한 근을 알파라고 주어진다면 이 x에 알파를 대입을 할 수가 있다. 그래서 a 알파의 제곱 플러스 b 알파 플러스 c는 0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소리야. 그 다음 만약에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주어지면 이거는 a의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는 0으로 바꿀 수가 있어. 이렇게 인수분해가 가능한 거야. 그 다음 2차 방정식의 근이 무리수 또는 허수로 주어지면 대입을 하는 게 아니라 그 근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다시 만들 수가 있어. 예를 한번 들어보자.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의 한 근이 1 플러스 루트 3이다 이렇게 되면 1 플러스 루트 3을 이 x에 대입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거 자체를 가지고 2차 방정식을 만드는 거야. 우리 예전에 제곱근이 있을 때는 제곱근을 없애는 쪽으로 계산을 하라고 했어. 그래서 그 제곱근을 없애려면 제곱근을 오른쪽에 남겨두고 나머지는 왼쪽으로 옮겨. 그런 다음에 이 근호를 없애기 위해서는 양변을 제곱을 해야 돼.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3 정리하면 x의 제곱 2x 마이너스 2는 0 이런 2차 방정식이 나오겠지? 그러면 그걸 이용해서 a가 마이너스 2, b도 마이너스 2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? 이 2차 방정식의 근이 이번에는 혹시 이렇게 허근으로 주어졌다면 그러면 얘도 이 허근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돼? 2를 왼쪽으로 옮기고 이쪽에 i만 남겨두고 그런 다음에 양쪽을 제곱을 하면 이렇게 되니까 이런 방정식이 만들어지겠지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, b는 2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. 2차 방정식의 근이 무리수나 허수로 주어진다면 이 근을 이용해서 아예 2차 방정식을 만들면 돼. 2차 방정식의 활용 문제가 나올 때는 구하고자 하는 값을 x라고 두고 그런 다음에 2차 방정식을 만들어서 풀면 돼. 예를 들어서 어떤 수를 제곱한 것은 그 수를 두 배한 것보다 48이 더 크다 그랬어. 그러면 그 어떤 수를 물어봤잖아. 이 어떤 수를 x라고 놓는 거야. 그래서 어떤 수를 제곱을 했더니 그 수를 두 배 한 거보다 왼쪽에 있는 게 48이 더 크다고 했으니까 오른쪽에 48을 더해주면 이 2차 방정식이 만들어지겠지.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8은 0. 자, 인수분해 해보자. 6, 8에 48이 있지? 그래서 플러스 6, x 마이너스 8은 0. 그러면 x가 마이너스 6이나 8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 어떤 수가 자연수라든지 양수라든지 이런 범위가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둘 다 답이 될 수 있어.